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올뉴 케이 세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차량의 trim은 올뉴 K 세븐 R 이 점 이 리미티드 차량이고 이 차량 이천십칠 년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앞쪽에 본네트 도장 상태 한번 보면은 여기는 얼룩, 인, 얼룩이 아니라 까짐이네요. 살짝 이렇게 까짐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용도 변경 렌트로 사용된 적이 있고 사고 이력은 없고요. 그리고 단순 수리는 도어 부분에 한번 체크되어 있는데 이 사항은 저희 믿차 어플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릴 상태 뭐 괜찮고 앞쪽에 전방 카메라 위치되어 있고요. 하단 덕트 부분도 딱히 깨짐이나 이런 거 없이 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휠 보여드릴게요. 휠 상태도 보면은 양호합니다. 딱히 여기 살짝 긁힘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한 편이고 타이어 한번 보면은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아직까지 여유가 있고요. 십팔 인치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약간 다크 그레이 컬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살짝 이렇게 도어에 약간 기스는 조금 나 있네요. 여기 살짝 이런데. 그리고 여기 문콕, 문콕 여기 찍혀 있고 여기도 기스. 네, 살짝 살짝. 크게 눈에 띄는 기스는 아닌데 약간 이제 예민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봐드렸고요. 그리고 뒤쪽에 후면 부분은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딱히 뭐 전혀 보이지 않고, 네, 안쪽에 트렁크 공간 볼게요. 파워 전동 트렁크 열어보면 안쪽 내부 굉장히 넓게 디자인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 이렇게 어, 타이어 수리 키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이렇게 마찰이 좀 있을 만한 부분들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럼 안쪽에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 내부는 이제 블랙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우드 그레인으로 도어 부분이 이제 좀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사이드 선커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도어 쪽에 보시면 열선이 이, 이 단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는 에어 벤트 십이 볼트 급속 충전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에 이제 버튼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 부분이 있고요. 십이 볼트 단자 여기 위치되어 있고, 이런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약간의 생활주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동승자 walk-in 시스템 왼쪽, 아, 오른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간 같은 경우는 이 차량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고 뭐 다리 꼬거나 아니면 조금 체격이 있으신 남성분들도 크게 이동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조수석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지금 탔을 때 뭐 불쾌하거나 그런 냄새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손 닿는 부분들도 뭐 깨끗하게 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상태 양호한 편이고, 그리고 클러스터 부분에 보시면은 주행거리 칠만 구천칠백삼십삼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이제 측후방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장치 들어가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 휠 한번 보시면은 깨끗해요. 깨끗한데 약간의 이런 생활, 약간 생활 흔적, 이렇게 사용 흔적 살짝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편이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 유지 장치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중앙에 이제 센터 fascia 보시면은 뭐 터치형 내비게이션, 감도 이 정도 감도 좋고요. 그리고 전체 메뉴 한번 보면은 폼 프로젝션이라던가 이런 메뉴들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이제 아날로그 시계 자리에 있고, 그리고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그 버튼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aux 단자 십이 볼트 이용하실 수 있고, 그다음 기어 노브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어서 뭐 주차하시거나 이럴 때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양쪽에 모두 삼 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리어 선커튼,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네 가지 모드로 주행하실 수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armrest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디자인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천장 상태, 라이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 아까 조수석은 보셨으니까 생략하고요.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이천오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차량 상태 정말 양호하고 너무 깨끗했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